먹고 싶으시면 가져가셔도 돼요. 아, 그리고 여러분, 어, 죄송해요. 여러분 간식 드시고 옆에 쓰레기 봉투 있으니까 거기다 잘 버려주세요.
오늘 어떨 것 같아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오늘 호응 잘해주세요.
아, 내가 소리 질러줄게요.
오케이.
마이크 어딨어? 하나 마이크. 유선 마이크.
소민 씨 뭐야, 정리도 잘하시네.
네?
정리도 잘하시네요. 깨끗하게.
저는 깔끔녀니까요.
이렇게 하는 거 찍어줘야지.
다들
어? 야, 음료수 없냐? 나 음료수 먹고 싶은데?
다 틀렸잖아요.
아, 응?
이거 네 박스인가 다섯 박스인가 여섯 박스인가 샀는데 제가 산 거 아니에요, 그거?
아, 좀 더 사오지. 아, 나 목마른데. 아, 나 목마른데.
물 드세요.
물이 없는데. 아, 나 다리 불편해서 못 가겠다. 어떡하지? 다리 아파서 못, 못 가겠네. 다리가 아파서 목마른데 저기까지 못 가겠다.
아, 난 생일이라 못 가겠어.
그럼 네가 아,
저희가 첫 번째로 내세웠던 공약인 음악제를 하기 위해 정말 많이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정말 재밌게 즐기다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영광스러운 회장단 분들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날 생각하면 너 역시 멈춰 있을까. 오래전에 함께 듣던 노래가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사랑하다 한 번쯤 우연히 만날 것 같아. 사랑했던 그 모습 그대로.
자, 둘, 셋. 안녕하세요. 학예부에서 학예부 부장을 맡고 있는 김남주.
사장을 맡고 있는 김민경.
부원 김은지.
부안 이승현입니다.
와!
여러분, 저희가 여러 송악고등학교 학생들 분들께 정말 잊지 못할 추억과 행사를 남겨드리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할 테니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영광의 주인공이 되실 분
아니, 컨?
오십육 번.
오십육 번 분 스타벅스 텀블러 받아가시면 돼요. 네, 큰 박수와 함성 소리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가수분 나와주세요.
또 찍어줄게.
누구 없어.
야, 기타 잘 치네.
날 그렇게 벌써 가려 했어.
기타 잘 치네. 잘 많이 들었는데.
창문을 두드리는 달빛 약간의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도 편안히들 주무시고 계시는지. 밤이 너무 길 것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아침을 보려 하네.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사람 거기 없어. 누군가 깨었다면 내게 대답해줘.
감사합니다.
이진솔 했을 때 생일 축하해 볼래? 안녕하세요, 이진솔입니다 했을 때 생일 축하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회 체육부 김경빈, 양승혁, 백인규, 이진솔입니다.
아,
저희가 기말고사 끝나고 e스포츠를 할 예정이니까 많은 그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들어가요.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마음이 더 아파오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바른생활부 부장 이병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바른생활부 부원 구슬아입니다.
네, 저는 부원 이솔빈입니다.
네, 저는 차장 노유경입니다.
네, 저희 마지막 무대까지 열심히 다들 준비해 주셨으니까 즐겁게 즐기시다가 돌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번.
십오 번 분 앞에 나와서 스타벅스 텀블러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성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가수분 나와주세요.
놀라웠어 널 사랑해. 영원한 지금처럼만 영원하고 싶다고 너를 바라보다 생각했어.
최유진, 김보영, 현영재입니다.
심한 말투에 서로 아플 때면
지금 긴장했나요? 긴장했어요?
많이 긴장했어요.
긴장했어요?
많이 긴장했어요.
재밌게 해주세요. 네, 너네 다 우리, 나 우리야.
자, 봉사부를 환영으로, 아, 큰 박수와 큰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학생회 봉사부 권준현, 최유진, 김보영, 현영재입니다.
와!
네, 이번에 봉사부가 준비한 퀴즈는 바로 음악 퀴즈인데요. 지금 들려드릴 테니까 아시는 분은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저요, 저요. 그 베토벤 월광 소나타 삼 악장.
정답입니다.
랄라 랄라 너는 popular 나만큼은 아니겠지만.
저희 다음 부서는 저희 인스타나 에스엔에스도 하고 그다음에 게시물 관리도 다 해주는 소통부가 나오겠습니다. 소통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통부 부장 김지혜,
차장 방태웅,
부원 권서희, 이미슬입니다.
다음은 상품 중에 최고가 상품인 코닥 필름 카메라를 추첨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부원 서희가 한번 해볼게요.
백육 번.
네, 그럼 지금까지 소통부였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모습들을 그리도 깊게 사랑했나요? 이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좋은 밤, 좋은 꿈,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의 돈을 총괄하고 있는 총무부의 부장 이유진,
차장 소원이,
부원 이혜령입니다.
와.
저희가 퀴즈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음악을 듣고 아시는 분은 제일 빠르게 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야? 내가 뭔 드라마인데?
아, 뭐지? 어디 어디? 저 앞, 앞에 계신 분. 아, 맞추셨어요? 취향저격 맞췄어요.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눈이 있는 거라면 이해할 수 없지만 할 말 없는 걸. 난 안경 선생님이니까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이렇게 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